안녕하세요. 더윌영어 랑쌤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강 오형식입니다. 네, 여러분, 우리 수업에 들어가기 전에 어, 몇 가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 저는 책을 읽을 때 좋은 글귀가 있으면 다이어리에 써놓곤 하는데요. 오늘은 그 글귀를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고자 합니다. 자, 여러분 샤넬 아시죠? 코코 샤넬. 네, 명품 말입니다. 그 샤넬이 한 말이 있습니다. In order to be irreplaceable, one must always be different. 어, 대체 불가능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당신은 남달라야 한다라는 말인데요. 이천이십사 년을 맞아서 여러분은 계획을 세우시고 어, 그것을 실행에 옮기고 계신가요? 그리고 그 계획 속에 만약에 영어 공부가 있다면 저 랑쌤과 함께 끝까지 달려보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네, 그러면 저희 오형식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오형식은 음, 문장에 어, 우리 영어를 보면 짧은 문장이 있고 긴 문장이 있잖아요. 그런데 어떠한 문장이라도 다섯 가지로 나눠지는 게 바로 오형식입니다. 그래서 오형식에는 어떤 게 있는지 보면 자, 일단 SV, 주어 동사가 되겠고요. 에스브이씨, 이형식, 에스브이오, 삼형식, 에스브이아이오디오, 사형식, 에스브이오오씨, 오형식입니다. 자, 이렇게 영어로 써서 이게 뭔가 이렇게 싶으실 수도 있는데 어, 조금 익숙해지시면 한글보다 영어로 쓰시는 게 이제 구문 분석할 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익숙해지시는 게 좋을 것 같고 한글로 써도 무관합니다. 자, 근데 S가 뭐냐면 우리 알아두고 갈게요. Subject라는 겁니다. 주어죠. 주어, 문장의 주인이 될 수 있는 거. 명사나 대명사가 될 수 있겠죠. 투부정사도 될 수 있고 동명사도 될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명사랑 형용사 여러 가지가 될 수 있습니다만 일단은 우리 명사랑 형, 아, 명사랑 대명사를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명사랑 대명사. 자, 그 다음에 동사가 있죠. 동사는 verb입니다. 우리 아까 일 강에서 배운 동사 있었죠. 비동사랑 일반 동사. 그 다음에 여기에 보이는 C는 지금 에스씨는 주어를 보충 설명해 준다는 얘기예요. Subjective 어, complement라고 해서 얘를 보충 설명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C는 complement라고 하고요. 자, 그 다음에 O는요, 목적어입니다. Object, 을을이나 에게라고 해석이 되죠. 그래서 주어, 자, 영어로 한글로 써드릴게요. 동사, 그 다음에 얘는 보어입니다. 그 다음에 얘는 목적어요. 자, 그 다음에 어, 이제 다 한 거 같죠. 그리고 여기에는 없지만 우리 M이라고 해서 어, 음, 그 수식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modifier라고 해서 수식어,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문장 형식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 부가적인 의미를 더해주는 수식어라는 표현도 좀 알아둘게요. 자, 그러면 이 오형식 중에서 어, 동사 기준으로 조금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자, 동사 기준으로 보면 요렇게 나뉠 수 있습니다. 자, 이쪽은 여러분 자동사라고 부릅니다. 자, 스스로 자자를 써서 목적어가 여긴 없죠. 이 오라는 object가 없죠. 이 목적어가 없을 때는 자동사라고 부르고요. 자, 여러분 C가 보어입니다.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C는 비타민 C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여러분. 근데 영어로 비타민 C가 아니고요. vitamin C입니다. 자, 이거를 이제 complement 보어인데 우리가 비타민 C라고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자, 비타민 C면 비타민 C는 몸이 조금 힘들고 피로한 사람이 비타민 C를 찾잖아요. 그러니까 어, 불완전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얘는 비타민 C를 챙겨 먹는 거 보니까 불완전하죠. 그러니까 불완전 자동사입니다. 이 동사는요. 그래서 불완전 자동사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얘는 비타민 C가 필요도 없어요. 완벽하나 보죠. 그래서 완전 자동사입니다. 그래서 일형식의 우리 동사는 완전 자동사라고 부르고 이형식의 동사는 불완전 자동사 이렇게 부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는 오가 목적어가 있죠, 여러분. 이쪽은 타동사라고 부르고요. 자, 비타민 C가 필요 없으니까 완전하죠. 그래서 완전 타동사. 자, 사형식은 특이하게 수여동사라고 부릅니다. 자, 그리고 오형식은요, 비타민 C가 필요합니다. 불완전하죠. 비타민 C를 먹어야 됩니다. 그래서 불완전 타동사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다섯 가지의 동사 기준으로 봤을 때 이렇게 빨간색으로 부른다는 것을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일형식부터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일형식은요, 주어 동사로 이루어져 있어요. 주어 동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어 동사로 이루어져 있고, 아, 대표적인 일형식 동사에는 왕래 발착 동사가 있습니다. 자, 이게 중국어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왕래라는 건 갈왕, 올레, 어, 출발할 발, 도착할 착 뭐 이런 식이에요. 어, 그래서 오고 가고 출발하는 동사인데 뭐 go, come, arrive, depart, arrive, 뭐 leave 이런 동사들이 있겠죠. 그리고 또 대표적인 일형식 동사에 비동사가 있고요. 자, 이 비동사는 어, I am a boy, I am a girl 이때 is가 아니고 비동사가 아니고 존재하다의 뜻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I think, therefore I am. 생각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 데카르트가 한 얘기죠. 철학자. 자, 생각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 자, 나는 존재한다. 자, 이 am 뒤에 뭐가 필요가 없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일형식이라고 하죠. 자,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가장 많이 나오는 게요. 또 뭐가 있냐면요. 어, occur, 발생하다. 그 다음 happen. 요게 가장 많이 나옵니다, 여러분. 자, 얘네들은 수동태가 될 수도 없습니다. 일형식이라서. 뭐 수동태는 나중에 얘기하고요. 예를 들어서 그 일이 발생했다. 그래서 it occurs suddenly. 갑자기 발생했다. 자, 그래서 그것이 발생했다. 갑자기. 자, 여러분 엘와이는 수식어입니다. 자, 그래서 수식어 M 그러면 일형식이죠. 자, 요렇게 됩니다. 또는 뭐 go를 이용해 볼까요? I, 내가 go to the park. 내가 공원으로 가요. 자, 그러면 I 주어 나는 간다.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수식어입니다. 그래서 일형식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자, 그러면 이형식으로 갈게요. 자, 이 형식은 에스브이, 에스씨입니다. 즉, 주어를 보충 설명해 주는 게 주격보어예요. 자, 그러면 대표적인 동사, 이형식 동사에는 뭐가 있냐면 어, 얼굴에 있는 감각 동사 있어요. See, 뭐, 그 다음에 smell, taste, feel, sound, look, 뭐뭐처럼 보이다 이런 것들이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감각동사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감각동사라고 부르고요. 어, 그 다음에 뭐 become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keep, keep이 있죠. keep, become, keep, 뭐 turn, 어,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존재한다. 자, 예를 들어서 그는 행복해 보여 할 때 he looks happy, happily. 그는 행복하게 보여입니다, 여러분. 그는 행복하게 보여. 그는 행복하게 보여. 자, 그는 행복하게 보인다. 자, 해석을 했을 때 행복하게니까 여러분 뭐뭐 하게라는 뜻은 부사로 엘와이가 정답이잖아요. 그런데 얘는 엘와이가 아니라 happy가 정답입니다. 왜냐하면 이 감각동사에는 반드시 뭐를 써야 하냐면 형용사를 써야 합니다. 반드시 형용사를 써야 합니다. 자, 그래서 그 부분이 중요합니다. 부사를 쓰면 안 된다. 네. 자, 그리고 뭐 또 뭐가 있을까요? 어, the boy kept calm. 자, 그 소년은 차분함을, 차분함을 유지했다. 자, 그래서 보어로 이렇게 쓰입니다. 즉, 이 보어 자리에는요, 뭐가 오냐면 명사랑 형용사가 옵니다. 자, 따라해볼까요? 형명. 형명, 형용사랑 명사가 옵니다. 마찬가지 이 목적격 보어는 목적어를 보충 설명해 주는 거예요. 주격 보어는 주어를 보충 설명해 주죠. 예를 들어서 I am a boy 하면 a boy는 I인 것처럼, 자, 얘도 얘와 관련이 깊습니다. 그래서 얘도 형명. 기본적으로 형명이 온다. 물론 다른 것들도 많이 올 수 있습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형용사, 명사가 온다는 점. 자, 됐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있죠. 세 번째는 어, 세 번째는 여기다 쓰겠습니다, 여러분. 영어에서 가장 많은 거의 칠십 퍼센트 정도 이상을 차지하는 삼형식인데요. 우리 일반적으로 I love him. 나는 그를 사랑해. 에스브이오. 자, 이 목적어 자리를 조금 보아야 되는데요. 이 목적어 자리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 대명사가 왔습니다. I love him. 자, 얘를 어, 명사로 한번 바꿔볼게요. I love 뭐, 뭐, Mark. 나는 마크를 좋아한다라고 했을 때, 자, 여기에 목적어가 오죠. 되셨나요? 자, 그래서 이 목적어 자리에 대명사도 오고 명사도 온 거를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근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 여러분. 삼형식은 상당히 스펙트럼이 넓습니다. 이 목적어를 쓰는 것이 예를 들어서 he wants to go home. 그는 집에 가고 싶어 한다. 자, 그래서 여기에 to부정사가 올 수도 있고요. 여기 s가 빠졌네요. 네, to부정사가 올 수도 있고요. 또는 어, she enjoys running. 그는 달리기를 즐긴다처럼 동명사가 올 수도 있습니다. 자, 또 어, 여기 앞에 끌어다 쓸게요. 음, he doesn't know. He doesn't know if she will come. 뭐 or not 써도 되고요. 그는 모른다. 그녀가 올지 안 올지. 그래서 if절이 오기도 합니다. 자, if 절이라는 건 뭐냐면요. 여러분, 여기에 동사가 있잖아요. 그러면 절이라고 하고 이렇게 동사가 아니죠. 이것은 동사가 아니라 to부정사입니다. 여러분. 동사에다가 to를 붙인 거를 to부정사라고 하고 to부정사는 더 이상 동사가 아니에요. 그래서 to부정사는 구, 얘도 구, run이라는 동사에다 ing를 붙였으니까 동사가 아니죠. 여러분, 그래서 이 동명사는 구, 얘도 구, 얘는 절이죠. 동사가 있으니까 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명사구, 명사구, 명사절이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자, 여기까지 또 삼형식이고요. 또 있죠. 음, 똑같이 가볼까요? He He doesn't know what to wear. 자, 그는 모른다. 무엇을 입어야 할지. 얘도 구인가요, 절인가요? 구죠. to부정사니까 구, 명사 구. 똑같이 우리 중삼 때 배운 거죠? 의문사 to부정사는 의문사 주어 should 동사 원형으로 바꿀 수 있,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서 he doesn't know what. 자, 의문사 주어 should 동사니까 주어 가지고 오고요. should 그 다음에 동사 원형 wear를 씁니다. 자, 얘는 구예요, 절이에요? 절이죠. 여기 동사가 있으니까 명사절. 자, 네. 그러면 다 된 것 같네요. 자, 이 목적어 자리에 올 수 있는 거 일단 대명사, 그 다음 명사, to부정사, 동명사, if whether절, 이거 whether로 바꿔줘도 되죠. 뭐뭐인지 아닌지. 그 다음에 의문사 to부정사, 의문사 주어 should 동사 원형. 아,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that절을 안 했네요. <laughs> She knew that I was alone. 그녀는 알고 있었다. 내가 홀로인 것을. 자, 그래서 여기가 또 동사가 있으니까 명사절이겠죠. 자, 이 that은 어, 명사절 접속사라고 부르는 that입니다. 자, 이게 뭐냐면요. 동사가 지금 두 개잖아요. 그래서 동사가 두 개니까 어, 한 문장에 동사는 한 개여야 됩니다. 그래서 동사가 두 개면 안 되니까 풀 역할을 해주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얘는 명사절 접속사. 뒤에 그 대신 완전한 문장이 오죠. 자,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또 목적어가 되는 겁니다. 어, 하나 더 있죠. 관계대명사. I want to have I want what you want. I want what you have. 자, 나는 원한다. 네가 가진 것을. 자, 얘도 동사가 있으니까 명사절이죠. 자, 그래서 여기가 목적어입니다. 관계대명사. 아, 그래서 삼형식 목적어에 올 수 있는 것은 대명사, 명사, to부정사, 동명사, if whether절, 의문사 to부정사, 의문사 주어 should 동사 원형, 명사절 접속사, 그 다음에 어, 관계대명사 what까지 이렇게 정리가 되네요, 여러분. 자, 여기까지 삼형식이고요. 어, 저희 지우고 한번 어, 지금 자리가 없으니까 사형식, 오형식으로 한번 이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시 한번 정리 한번 할게요. 다시 한번 정리하면 일형식은 주어 동사로 어, 이런 ly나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가로로 묶어서 형식에 포함되지 않는다라는 거 봐주시고요. 이 형식에는 얼굴에 있는 감각동사, 뭐 sound, look, taste, feel 이런 것들은 뒤에 반드시 형용사가 온다라는 점. 그리고 절대 부사 쓰면 안 된다. 이 자리에는 형명이 들어간다. 형명 알아주시고요. 자, 그 다음 삼형식에는 가장 많습니다. 대명사, 명사, to부정사, 동명사, if절, 의문사, to부정사, 의문사 주어 should 동사 원형, that절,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 what 이렇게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S V I O D O 사형식이죠. 자, 사형식은요, 여러분 보시면 여기 목적어가 두 개입니다. 자, 이게 뭐냐면요. Indirective object, directive object라고 해서 간접 목적어, 그 다음에 직접 목적어인데요. 이 간접 목적어는요, 에게라고 해석이 되고요. 여기는 을 또는 를이라고 해석이 됩니다. 자, 그래서 어, I gave, 나는 주었다. 마크에게 a rose, 꽃을 줬다라고 해봅시다. 자, 나는 주었다. 마크에게 꽃을, 에게 을로 딱딱 떨어지죠? 그러면 사형식입니다, 여러분. 자, 그런데 시험에서 어떤 문제가, 중학교에서 어떤 문제가 나오냐면요. 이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바꾸는 문제가 종종 출제가 돼요. 자, 이거는요, 모양이 여러분 좀 알아두셔야 되는데요. 음, to for of로 바꿀 수 있습니다. 자, 여기를 하실 때 to for of가 있고요. 자, of 쓰는 거는 ask, require, request가 있고요. 요구하다. 그 다음에 for는 M B C G F라고 외우시면 편합니다. 자, 만들다, make, 사다, buy, 그 다음 요리하다, cook, 얻다, get, 찾다, find. 나머지는 to를 쓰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사형식을 바꿔볼게요. 쉬워요, 여러분. 주어 동사 쭉쭉 내리시고요. 자리 바꾸고 요 사이에 이 전치사를 넣으면 됩니다. 이 동사에 따라서요. 자, 그러면 그대로 내릴게요. I gave, 자, a rose 쓰시고 그 다음에 mark 쓰시고, 자, give는 여기에 없습니다. 그냥 to겠죠? 그래서 여기다 to를 쏙 집어넣을게요. 자, 그럼 나는 주었다 장미 한 송이를 하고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선생님 수식어 modifier라고 했죠? 그러면 삼형식이 완성이 됩니다. 자, 우리 다시 한번 풀어볼게요. 그러면 음, she asked a teacher a quiz. 그녀는 물어봤어요. 선생님께 질문 하나를 여쭤봤어요. 자, 얘를 삼형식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그러면 선생님이 어떻게 하랬죠? 여기를 쭉쭉 내리고 자리 바꾸고 그 대신에 전치사를 집어넣어라. 이 동사에 따라서요. 자, 그러면 she asked a quiz가 와야겠죠? 그녀가 질문 하나를 했다. 그 다음에 ask니까 뭐 써야 돼요, 여러분? ask는 of네요.
자, 그럼 그녀는 asked, 질문했다. 퀴즈를 선생님께. 자, 그래서 여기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니까 수식어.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자, 이런 문제가 중학교 때는 많이 나오고요. 자, 여기는 지울게요. 자, 그래서 사형식은 목적어가 두 개다. 에게 을를로 딱딱 끊어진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마지막입니다, 여러분. 다섯 번째 오형식. 여러분 지치셨나요? 지치시면 안 됩니다. 거의 끝나갑니다. 자, 오형식이에요. 자, 오형식은 모양이 S V O O C입니다. 자, 일단은 이 동사에 따라서 뭐가 들어가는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어, 일단은 여기 명사에는요, 어, 이 보어 자리에는요, 명사가 들어갑니다. 이 보어 자리에는 첫 번째로 명사가 들어가는데요. 어, 예를 들어서 we call a clock Big Ben. 자, 우리는 불렀다. 그 시계를 빅벤이라고 불렀다. 영국에 있는 큰 시계탑 아시죠, 여러분? 네, 빅벤. 자, 이렇게 해서 요 오형식 보어 자리에 이렇게 명사가 들어가는 경우가 있고요. 자, 두 번째는 또 형용사가 있죠? 형용사 she has painted the roof blue. 자, 그녀는 칠했습니다. 막 칠했어요. 그 지붕을 파랗게. 자, 이 색, 색깔은 명사도 되고 형용사도 됩니다. 그래서 형용사가 들어간 경우. 자, 세 번째죠. to부정사입니다. 여러분, to부정사. 뭐 to부정사 쓰는 거 상당히 많아요. 어, she allowed him to go out. 그는 그녀가 나가게끔 허락해줬다. 그녀는 허락해줬어요. 그가 to go, 나가게끔. 그래서 to부정사 쓰는 경우 보셨습니다. 뭐 이런 동사에는 뭐가 있는지 보면요. 뭐 ask, 그 다음에 allow, advise, 강요하다, force, compel, 뭐 warn 등등 있습니다. lead, 뭐 이끌다 요런 종류 어, 있습니다. 따로 외우셔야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첫 번째 명사, 이 보어자리 명사, 그 다음에 형용사, 그 다음에 to부정사 알아봤고요. 자, 그 다음에는 네 번째로는 어, 여기에 동사가 만약에 감각동사, 얼굴에 있는 지각동사면 어, 동사가 지각동사일 경우에 음, 원형 부정사나 아이엔지가 옵니다. 자, 이건 능동일 때고요. 수동일 때는 이디가 옵니다. 음, 이디가 수동일 때 옵니다. 자, 이때는 우리 지각동사예요.
예를 들어서 I saw 지민 dance가 있네요. 잘 안 보이죠? 자, 쓰면 I saw 지민 dance. 자, 나는 봤어요. 지민이가 춤추는 것을. 어, 자, 이거 지각동사입니다. 여러분, 이 감각동사랑 조금 헷갈리실 텐데요. 이, 아까 적은 이 형식의 그 얼굴에 있는 것들, 이 형식일 때는 이제 감각동사라고 부르고 오 형식에 있는 것은 지각동사라고 부릅니다. 자, 그래서 I saw 지민 dance. 자, 그러면 지민이가 춤을 추는 거니까 능동이겠죠. 이렇게 관련이 깊죠. 선생님이 오형식은 목적어와 목적격보의 관계가 상당히 깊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상당히 그 관계가 깊다. 자, 그래서 여기는 같으니까 어, 원형 부정사를 썼어요. 여러분, 원형 부정사가 뭐냐면요. 여기 지금 동사가 두 개가 있죠. saw랑 dance가 있습니다. 보다랑 추다, 춤추다. 자, 그런데 한 문장에 동사는 하나밖에 못 써요. 그러면 왜 얘가 왔냐? 틀린 거 아니냐? 이렇게 하겠지만 이 지각 동사는 뒤에 동사 원형 같이 생긴 거를 하나 더 가지고 올 수 있어요. 그러나 동사가 아닙니다. 그런 것을 원형 부정사라고 불러요. 다시, 그러면 여기서 동사는 댄스가 아니라 saw인 거죠. 댄스는 동사가 아니다. 뭐다? 원형 부정사. to가 없는 to 부정사가 아니라 원형 부정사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댄스도 되고요. 아니면 dancing도 가능해요. 더 강조할 때 씁니다. dancing은 더 강조할 때 쓴다라고 그냥 보시면 되고요. 자, 수동일 때는 그럼 왜 ed냐? I uh, heard, 나는 들었어요. My name, 내 이름이 불려지는 거니까 called죠. 그래서 나는 들었어요. 내 이름이. 자, 내 이름은 부르는 게 아니라 누군가에 의해서 불려지는 거죠. 랑쌤에 의해서 불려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수동이라서 ed를 씁니다. 자, 다섯 번째는 사역동사입니다. 사역동사일 때는 어, let make have죠. 그래서 능동일 때는 원형 부정사고 수동일 때는 ed입니다. PP, 과거 분사죠. 어, 우리가 지금 사역동사를 배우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넘어갈게요. 예를 들어서 어, I made him clean the room. 자, 여러분 그 학교에서 let make have라고 들어봤을 거예요. 그건 사역동사라고 하는데 그게 무슨 뜻이냐면 자기가 하지 않으면 사역동사입니다. 시키면. 시키면 사역동사예요. 그래서 나는 시켰어. 그에게 청소하라고.
그죠? 내가 안 했습니다. 청소를. 내가 시킨 거예요. 그한테 청소하라고. 자, 이 let make have를 사역동사라고 해요. let make have. 자, 근데 이제 made를 볼게요. 둘 다 똑같은 뜻입니다. 세 개 다 시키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 강도의 차이는 있지만 어쨌든 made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어, 내가 시켰어. 그에게 청소하라고. 그가 청소를 하는 거죠. 물론 내가 시켜서 그가 하는 것이지만 그가 청소를 할 겁니다. 자, 그러면 능동이니까 원형 부정사를 쓰죠. 얘가 하니까 능동입니다. 자기가 하는 게 능동이에요, 여러분. 자, 그러면 수동은 어떻게 쓰냐? 자, 자리만 조금 바뀌겠습니다. 이 the room을 이 목적어 자리에 한번 넣어볼게요. I made the room. 요번에는 cleaned겠죠? 자, 왜냐면 나는 시켰다. 그 방이 청소되어지도록. 자, 방은 청소가 되어지는 거죠. 방은 청소가 되어지는 거니까 수동으로 씁니다. 자, 그러면 어, 다 됐나요? 자, 다시 한번. 오형식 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가 오냐? 첫 번째 빅벤 명사 맞죠? 두 번째 blue 형용사, 세 번째 to부정사, 네 번째 어, 지각동사일 때 원형 부정사나 ing, 수동일 때는 ed, 그 다음에 사역동사일 때죠, 여러분. 여기 써드릴게요. let make have 사역동사일 때 음, 원형 부정사, 능동일 때 원형 부정사, 수동일 때 ed입니다, 여러분. 네. 그래서 우리 사역동사 대표적으로 Let It Go 있잖아요. Let it go, let it go. 왜 저는 이 노래 파트밖에 모르는 걸까요? 자, 그래서 이 Let It Go에서 자, 우리 그 겨울왕국에서도 Let It Go잖아요. 여기서도 동사가 go가 아니라 let인 거죠. 이 go는 뭐라고 부른다? 원형 부정사. 그래서 동사는 let입니다. 그래서 얘가 능동이겠죠. 이 뭐 모든 슬픔이 가버려라, 뭐 그냥 내버려둬 이런 뜻이니까 어, 능동으로 써서 원형 부정사 쓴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우리 모든 형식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사형식은 목적어가 두 개다. 에게, 을을이라고 해석된다. 그리고 자리 바꾸고 여기에 해당하는 전치사를 쓴다. 오형식 보어 자리에는 명사, 형용사, to부정사, 지각동사일 때 ing나 원형 부정사, 수동일 때 ed. 어, 그리고 사역동사 let make have일 때 능동이면 원형 부정사, 수동이면 ed를 쓴다. 예, 배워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어려우셨나요? 자, 복습 열심히 하시고요. 꼭 영어 정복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